어라, 젠장, 아침에 눈 뜨니까 또 멍이. 혹시 저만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유유, 거울을 보면 어제 분명 멀쩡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멍이, 옷깃만 스쳐도 멍이 든다고요? 으이구, 속상해라. 혹시 멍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. 혹시 여러분, 멍이 왜 생기는지 정확히 아시나요? 멍은요, 우리 몸속 혈관이 톡 하고 터져서 피가 셀 때 생기는 거예요. 보통은 별 문제 없지만 멍이 너무 자주 든다면 어라, 이거 좀 심각한 거 아니야? 하고 걱정해야 합니다. 혈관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뜻일 수 있거든요. 자, 그럼 멍이 자주 드는 이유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나이입니다. 나이가 들면 혈관도 늙는다는 사실, 혈관벽이 약해지면서 멍이 더 쉽게 들 수 있어요. 두 번째, 영양 불균형이에요. 비타민C, K가 부족하면 혈관이 약해져서 멍이 잘 든대요. 채소, 과일, 견과류 골고루 챙겨 먹는 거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약물입니다. 아스피린, 항응고제 같은 약은 혈액 응고를 방해해서 멍이 쉽게 들게 할 수 있어요. 약 드시기 전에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. 마지막, 질병입니다. 혈소판 감소증, 혈우병 같은 질환이 있다면 멍이 자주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멍 외에 다른 증상들도 나타난다면 꼭 병원에 가서 진료받아보세요. 자, 그럼 멍을 예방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방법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충분한 영양 섭취입니다. 비타민C, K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먹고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게 중요해요. 두 번째, 가벼운 운동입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걷기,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 추천해요. 세 번째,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스트레스는 혈관 건강의 적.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나만의 방법을 찾아보세요. 명상, 요가, 취미 활동도 좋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푸는 것도 좋죠. 마지막, 정기적인 검진입니다. 멍 외에 다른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에 가서 진료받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내 몸 상태를 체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멍, 이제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건강하게 관리해보자고요. 멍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오늘 알려드린 정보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 건강한 혈관, 튼튼한 몸 만들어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.